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 제가 지금 쉘리 하이퍼차지를 얻고 만렙까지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쉘리 이거 딱 무인도 침략 떴죠. 그리고 이 챔피언십 챌린지는 다음 영상에 올라갑니다. 다음 내일에 올라갑니다. 내일. 오늘 빙글빙글과 무인도 침략, 그리고 또 무엇을 해볼까요? 이렇게 두 종류만 해볼게요. 이거랑 이거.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 오케이. 아, 로사 나이스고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컷. 한 명 컷했고요. 바로 궁극기 조준. 컷. 나이스고요. 계속 이거 전 사이드 돌 거예요. 사이드에 남아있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사이드를 계속 돌 거고요. 사이드에 없나? 사이드에 없나봐요. 없으면 중간에 나와야겠어. 급커브를 해야겠어요. 급커브! 오, 로사도 나랑 마음이 통했나봐요. 오지 마세요. 나 파워큐브 6개야. 나는 파워큐브 6개야. 재밌다. 재미있다. 재밌다. 로사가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요. 야, 로사야, 너 그러면 안 되는데. 나한테 오면은 다 같이 그냥 폭사를 할 거예요. 아주 그냥. 이게 하나도.
한 대만 때리면 돼. 아, 맞다. 아, 잘못 썼어요. 이거 잘못 써가지고, 이거 좀 아닌데요. 이거 잘못 썼는데, 아쉬우니까 한 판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칭 잡혔고요. 우리 팀은 대릴이네요. 뭐야. 왜 2부까지 파란색으로 표시되지? 방금은 버그였나봐요. 일단 여기는 바큐 제가 먹고요. 뭐야. 제발. 아, 에임이 부족했어. 조용히 조용히 슬금슬금. Never mind. 바퀴 7개면 좋고요. 누구 있나? 오케이, 하차 잡고. 아, 애들을 중간에 너무 많이 살려뒀네요. 쟤랑 맥스랑 같은 팀일 거예요. 버즈도 있어. 아, 아까 그 콜트 살았네요. 쟤, 다 놓쳐버렸어. 아까 다 놓쳐버렸네요, 이걸. <clears throat> 건드리지 마. 나 하차 찼어. 뭐야, 넌. 뭐니, 넌? 뭐야? 뭐야. 아, 야, 왜 나만 때리니? 나이스. 딴딴 찍어. 야, 제발. 그러다 죽으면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그러면 바로 다음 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빙글빙글 시작. 빙글빙글.
시작했고요. 시작을 하면서 쏘고 체크 체크 라인 올리고요. 안돼! 이게 죽다니. <clears throat> 너무 아쉬운데요? 그래도 궁은 뭐 이만큼 채웠으면은 not bad. 아, 이거 셸리가 탱커가 없네요, 지금 상대방에. 셸리 지금 피도 너무 약해요. 8, 7천이요. 오, 야야야야. 오, 야, 이거 아닌데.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고요. 아, 이거 뭐야, 넌. 아, 진짜 저거 보호막 안 돼! 면역이, 아, 너무한데요, 이거. 지금 벌써 두 번이나 죽었어요. 와, 아, 와! 아, 리코 너무 세네요, 리코가. 이걸 어떻게 해요? 리코가 너무 세, 너무 세. 아, 진짜. 제발, 맞아라. 아! 리코 컷 하고 갔으면 not bad, 일단. 잠깐만. 이거 하차 쓰겠는데, 상대방? 바로 하차 쓴다. 이러면 다 놓고. 아우, 가젯이 없어서. 와, 이거 안 되네요. 리코가 너무 사기예요, 리코가. 그러면은 저도 리코로 가겠습니다. 솔직히 리코는 이겨야죠.
셸리가 지금으로 별로 엄청 좋진 않네요. 그래도 셸리는 뭐 폭딜 세니까. 니코 껴주고요. 다다다다당. 아아, 우아, 으악. 다다다당. 아아, 아오. 우리 팀 뭐하세요? 아니, 우리 팀 뭐하는 것? 우리 팀 뭐하는 것? 가지 쓸려는데, 아. 네, 너무한데요. 이제 쓸 거거든요, 100%. 와, 예상했는데도 지금. 망했다. 지금 들어가! 안 돼! 아, 진짜. 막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쉬워요. 너무너무 아쉽네요. 어우야. 그치, 쎄. 아오. 아우치. 아! 다 맞아, 이게? 부셔줘야지. 아, 안 부시고 들어. 나이스. 안 부시고 들어가는 판단. 파블로. 아, 진짜. 아, 이거 아쉬운데요. 골을 넣을 수 있었지만 못 넣어버렸네요. 따다다당. 안 되지! 뭐야? 아니, 왜 죽으세요? We are hacker. Hacker, hacker. I'm hacker. I'm hacker. 아우, 궁 안 쓰기 잘했어요.
엘프리모. 어머, 아니야, 그걸 또 깔았어? 나이스! 이걸 넣어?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났고요. 내일은 챔피언십 챌린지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